꽃잎반 친구들이 소개하는 고인돌 공원. 우리가 고인돌 공원의 선사체험장을 소개해줄게.
이 집에서 불을 피울 수 있어. 선사체험장에 가면 붉은 간토기를 볼 수 있어.
사람 되어보는 체험. 우가 우가 울집에서 놀기. 단방버스 타고 탐험하기. 야야야 핑매바위 최고. 선사체험장에서는 고인돌을 직접 끓일 수 있어. 영차 영차 영차. 나는 할래, 소개할래. 세계문화유산 고인돌공원. 고인돌 공원에 탐방버스를 탈 수 있어. 탐방버스를 타면 빙매바위를 볼 수 있어요. 빙매바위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커요. 개바위는 고양이가 누워있는 자세가 똑같아서 개바위야. 달바위는 하늘에서 봤을 때 달처럼 생겨가지고 달바위야. 핑네바위는 마구 할머니가 돌을 핑 던져서 핑네바위야. 화순 고인돌 가을꽃 축제 놀러오세요.
저희는 화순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친구들입니다. 이 유치원에 놀러오세요.